Toca boca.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토카고스트입니다. 오늘 제가 것은요, 제가 아까 전에 보드 비밀 영상을 촬영하다 발견을 했는데요. 저도 어떻게 발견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저기 이게 아니네. 다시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시면요, 가다 보면은 살짝 수상해 보이는 게 있거든요. 저도 너무 자연스러워서 넘어갔는데 <laughs> 발견을 해버렸지 뭡니까. 이거는 아마 모르시는 분이 많았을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여기서 내려보시면은 여기 뭔가가 삐죽하고 튀어나와 있거든요. 자, 여기를 계속 눌러주시면은 짜란! <laughs> 당황스럽네요. 이런 식으로 예티? 예티 맞나? <laughs> 약간 그런 나무늘보가 나오는데 표정 굉장히 귀엽습니다. 야, 안 추워, 내 친구야? 많이 춥겠다. 이 친구가 지금 눈에 갇혀있다 나와갖고 여기다가 <laughs> 제가 그래서 따뜻한 곳까지 데려다 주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생긴 게 좀 사납게 생기긴 했는데 애는 착하네요. 예, 약간 이 친구랑 비슷하게 생겼죠? 여기 따뜻하니까 여기 있어. 여기 앉아있어. 그래. 다시는 눈 속에 파묻히지 마. <laughs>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